제34차 국무회의에 상정되는 ILO 핵심협약 비준안의 주요 내용과 의미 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ILO 핵심협약 비준과 관련한 추진 현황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ILO 핵심협약 중에서 결사의 자유, 강제노동 금지에 관한 4개의 핵심협약을 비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지난해 10월 제105호 협약을 제외한 3개 협약의 비준 동의안과 노조법, 공무원 노조법, 교원 노조법, 병역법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하였습니다. 비록 20대 국회 임기 만료로 통과되지는 못했으나 사안의 중요성과 시급성을 고려하여 다시 국회에 제출하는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노조법, 공무원 노조법, 교원 노조법, 병역법 개정안은 국무회의 의결을 거쳐 국회로 제출하였고 세계 핵심협약 비준안은 7월 국회 제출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내일 국무회의에 상정되는 세계 비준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결사의 자유 관련 협약입니다. 제87호 협약은 결사의 자유 및 단결권 보호에 관한 협약이며 노사의 자발적이고 자유로운 단체의 설립 및 가입, 활동 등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98호 협약은 단결권 및 단체 교섭권의 원칙 적용에 관한 협약이며 노사의 자유로운 교섭 보장과 노조 활동에 대한 불이익 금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해고자, 실업자 노조 가입 허용 등을 반영한 노동관계법 개정안이 국회에 제출된 상황입니다. 제29호 협약은 강제 또는 의무노동에 관한 협약이며 모든 형태의 강제노동을 금지하는 내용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4급 보충역 대상자에게 복무 선택권을 부여하는 병역법 개정안이 국무회의 의결 후 국회에 제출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정부가 ILO 핵심협약 비준을 추진하는 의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ILO 핵심협약 비준은 우리나라의 국격과 직결됩니다. ILO 핵심협약은 전 세계 어느 노동자라도 기본적 노동권을 보장받아야 한다는 가장 보편적인 규범이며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을 막론하고 ILO에 가입한 187개 국가 중 약 80% 정도가 8개 핵심협약을 전체를 비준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도 96년 OECD 가입 당시부터 최근까지 국제사회에 ILO 핵심협약 비준을 약속해 왔으나 아쉽게도 24년째 결사의 자유와 강제노동 금지 관련 핵심협약을 모두 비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K방역으로 높아진 우리나라 국격을 고려할 때 ILO 핵심협약 비준은 국제사회와의 약속을 지키는 일이자 선진국이 이행해야 할 당위적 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ILO 핵심협약 비준은 노동기본권의 범위를 넘어 국익의 문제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호무역주의가 확산되고 노동권 보호 미흡에 따른 불이익 조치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도 ILO 핵심협약 미비준으로 인해 한-EU FTA 분쟁 해결 절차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지난 한-EU 정상회담에서도 EU 정상은 한-EU FTA 이행 강화와 함께 ILO 핵심협약 비준을 촉구하였습니다. 이처럼 ILO 핵심협약은 단순히 노동의 문제가 아니라 경제, 통상의 문제로 확대되고 있으며 핵심협약 비준이 되지 않을 경우 EU 측의 다양한 비무역적 조치를 통한 압박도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경제의 대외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의 경우 ILO 핵심협약 비준은 노동자의 기본권 보장뿐만 아니라 우리 기업의 생존권을 보호하는 일이며 잠재된 통상 리스크를 해소하고 국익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또한 정부의 ILO 핵심협약 비준을 위한 관련 법 개정안은 사회적 대화를 거쳐 마련된 균형 잡힌 대안입니다. 노조법 등 관련 법 개정안 마련을 위해 경사노위에서 노사정이 10개월간 사회적 대화를 진행하였으며 비록 노사정 합의에 이르지 못했으나 노사가 추천한 전문가들이 권고한 최종 공익위원안을 토대로 정부 입법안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정부 입법안은 ILO 핵심협약 비준뿐 아니라 노사관계 현실을 반영하여 균형 잡힌 대안을 만들고자 고심한 결과물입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노사의 우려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ILO 핵심협약 비준과 관련한 국회 논의 과정에서 노사의 의견이 한 번 더 반영될 수 있도록 정부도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습니다. 국민들도 ILO 핵심협약 비준에 대해 기대뿐 아니라 걱정도 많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ILO 핵심협약 비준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격과 국익을 위해 반드시 가야 할 길입니다. 우리나라가 ILO 핵심협약 비준을 토대로 노사와 함께 상생 도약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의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